안녕하세요. 오늘 밤은 정말 가슴이 무거운 사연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제보자분께서 이걸 말하는 순간 다시 죽고 싶어져요 하시면서 보내주셨어요. 처음 5분 안에 나가실 분들도 많겠지만 끝까지 들어주시면 왜 이 이야기가 이렇게 무겁고 자극적인지 아실 거예요. 숨 크게 쉬고 시작합니다. 저는 38살, IT 대기업에서 일하는 평범한 가장이에요. 연봉 2억 3천, 세후로도 1억 5천 넘게 들어와요. 집은 30평대 아파트, 차는 외제차 2대, 아이 둘. 겉보기엔 완벽한 인생 같죠. 그런데 집에 들어오면 저는 폐급이에요. 아내는 36살, 전업주부예요. 결혼 10년 차. 처음엔 서로 사랑했어요. 그런데 아이 낳고부터 아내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제가 퇴근해서 들어오면 또 왔어? 냄새나라는 말부터 시작해요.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안일 하나 제대로 못하잖아. 애들 밥도 못 챙기고 빨래도 안 하고 설거지도 안 해. 그냥 돈 버는 기계지. 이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회사에서 너무 바빠서 라고 변명하지만 아내는 변명하지 마. 너는 그냥 폐급이야 라고 끝내요. 아이들 앞에서도 그래요. 아빠는 돈만 벌지. 우리한테는 아무 도움도 안 되라고 말해요. 아이들이 아빠 왜 그래? 라고 물으면 아빠가 쓸모없어서 그래 라고 대답해요. 그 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져요. 밤에 침대에 누워도 아내는 등을 돌려요. 너 냄새 나니까 떨어져 있어 라는 말 한마디. 제가 미안해. 오늘 좀 피곤해서 라고 하면 피곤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일 뿐이잖아 라고 해요. 주말에도 그래요. 아내가 너는 집에 있지 마. 나랑 애들 방해되라고 해요. 제가 같이 놀자라고 하면 너랑 같이 있으면 기분 나빠. 나가서 돈이나 더 벌어와라고 해요. 저는 그냥 집 밖으로 나와요. 친구들이 야, 너 연봉 2억인데 왜 그렇게 사냐? 라고 물어요. 저는 웃으면서 돈이 전부가 아니잖아 라고 둘러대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어요. 돈이 많아도 집에서 폐급 취급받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최근엔 더 심해졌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해요. 이혼하고 싶다라는 말도 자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노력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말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어요. 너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 와서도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냥 돈 버는 기계지. 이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오늘도 야근이었어 라고 변명하지만 아내는 야근. 그건 네가 무능해서 그런 거 아냐 라고 쏘아붙여요. 아이들 앞에서도 그래요. 아빠는 돈만 벌지. 우리한테는 아무 도움도 안 돼. 아빠는 그냥 폐급이야 라고 말해요. 아이들이 아빠 왜 그래? 라고 물으면 아빠가 쓸모없어서 그래 라고 대답해요. 그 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져요. 밤에 침대에 누워도 아내는 등을 돌려요. 너 냄새 나니까 떨어져 있어 라는 말 한마디. 제가 미안해. 오늘 좀 피곤해서 라고 하면 피곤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일 뿐이잖아 라고 해요. 주말에도 그래요. 아내가 너는 집에 있지 마. 나랑 애들 방해되라고 해요. 제가 같이 놀자라고 하면 너랑 같이 있으면 기분 나빠. 나가서 돈이나 더 벌어와라고 해요. 저는 그냥 집 밖으로 나와요. 친구들이 야, 너 연봉 2억인데 왜 그렇게 사냐? 라고 물어요. 저는 웃으면서 돈이 전부가 아니잖아 라고 둘러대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어요. 돈이 많아도 집에서 폐급 취급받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최근엔 더 심해졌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해요. 이혼하고 싶다라는 말도 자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노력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해요. 아내가 친구들 앞에서도 그래요. 우리 남편 연봉 2억이지만 집에서는 폐급이야. 빨래 한 번 안 하고 애들 목욕도 안 시켜. 그냥 돈 버는 로봇이지라고 웃으면서 말해요. 친구들이 와, 진짜? 하면서 놀라는데 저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인생 최대 실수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저는 이 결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집에서 폐급 취급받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내의 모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인생 최대 실수야 라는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잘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잘해. 너는 그냥 돈 버는 로봇일 뿐이잖아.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쏘아붙여요. 아내가 친구들 앞에서도 그래요. 우리 남편. 연봉 2억이지만 집에서는 폐급이야. 빨래 한 번 안 하고 애들 목욕도 안 시켜. 그냥 돈 버는 기계지라고 웃으면서 말해요. 친구들이 와, 진짜? 하면서 놀라는데 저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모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인생 최대 실수야 라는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잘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잘해. 너는 그냥 돈 버는 로봇일 뿐이잖아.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쏘아붙여요. 아내가 친구들 앞에서도 그래요. 우리 남편 연봉 2억이지만 집에서는 폐급이야. 빨래 한 번 안 하고 애들 목욕도 안 시켜. 그냥 돈 버는 기계지라고 웃으면서 말해요. 친구들이 와, 진짜? 하면서 놀라는데 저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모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인생 최대 실수야 라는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잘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잘해. 너는 그냥 돈 버는 로봇일 뿐이잖아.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쏘아붙여요. 아내가 친구들 앞에서도 그래요. 우리 남편. 연봉 2억이지만 집에서는 폐급이야. 빨래 한 번 안 하고 애들 목욕도 안 시켜. 그냥 돈 버는 기계지라고 웃으면서 말해요. 친구들이 와, 진짜? 하면서 놀라는데 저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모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인생 최대 실수야 라는 말이 매일 나와요. 저는 미안해. 내가 더 잘할게 라고 하지만 아내는 잘해. 너는 그냥 돈 버는 로봇일 뿐이잖아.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쏘아붙여요. 아내가 친구들 앞에서도 그래요. 우리 남편 연봉 2억이지만 집에서는 폐급이야. 빨래 한 번 안 하고 애들 목욕도 안 시켜. 그냥 돈 버는 기계지라고 웃으면서 말해요. 친구들이 와, 진짜? 하면서 놀라는데 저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모욕은 이제 일상이 됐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너 또 일찍 일어나서 뭐해? 그냥 돈 버는 기계처럼 일만 해라는 말이 나와요. 저는 오늘도 회사 가야지 라고 대답하지만 아내는 회사 가서 또 돈 벌어와. 집에서는 쓸모없으니까 라고 끝내요. 퇴근하고 들어오면 또 왔어? 냄새나 라는 말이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오늘 좀 힘들었어 라고 하면 힘든 건 나도 마찬가지야. 너는 그냥 연봉 2억 버는 기계잖아. 인간성은 없고 라고 해요. 그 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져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산 게 제일 후회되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가치도 없어. 돈만 많지 인간성은 제로야 라고 말할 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고개만 숙여요. 그런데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왜? 라고 물어요. 아내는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너는 폐급이야 라고 해요. 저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기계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너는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돈만 가져오면 되라고 말할 때 저는 나도 노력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아내는 노력. 너는 그냥 무능한 인간이야.
연봉 2억이면 뭐해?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라고 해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잘 나가는 대리지만 집에 오면 폐급이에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이었을까요? 아내의 모욕은 이제 폭발 직전이었어요. 어느 날 아내가 너 같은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 이혼하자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는 왜 갑자기? 라고 물었지만 아내는 갑자기 매일 너 때문에 고통받았는데 라고 소리쳤어요. 아내가 너는 연봉 2억 버는 기계일 뿐이야. 인간으로는 가치가 없어. 폐급이야 라고 말하면서 서류를 던졌어요. 이혼 서류였어요. 저는 그 서류를 보며 눈물이 흘렀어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했지만 아내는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너는 그냥 돈 버는 로봇이야 라고 끝내요. 아내가 애들 양육비는 네가 다 내라. 너 돈 많잖아 라고 했어요. 저는 애들은 나랑 같이 살고 싶어 할 텐데 라고 했지만 아내는 애들이 너 같은 폐급 아빠를 원하겠어? 돈만 주면 돼 라고 했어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찢어졌어요. 그날 밤 저는 집을 나왔어요. 호텔로 가서 혼자 울었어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집에서 폐급 취급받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저는 모든 걸 잃었어요. 이혼 후 저는 아이들을 볼 수 없게 됐어요. 아내가 너 같은 폐급 아빠는 애들한테 해로워라고 했어요. 저는 매달 양육비만 보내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이들 얼굴 한 번 못 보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어요. 하지만 매일 밤 아내의 말이 떠올라요. 폐급 인간 쓰레기 돈 버는 기계. 그 말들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요. 저는 매일 울어요. 회사에서는 여전히 잘 나가요. 승진도 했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갈 곳이 없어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사랑받지 못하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저는 아직도 아내를 사랑해요. 그래서 더 아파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아내 눈에는 가치가 없었어요. 이게 제 현실이에요. 여기까지가 제보자분의 모든 이야기예요. 연봉 2억을 벌어도 집에서 폐급 취급받는 기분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과 돈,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오늘 새삼 느껴보셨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푹 쉬세요. 나쁜 기억은 잊고 좋은 꿈만 꾸시길. 다음 사연으로 또 만나요. 안녕.